원브레드 다이어트 빠밤. <laughs> 원브레드 다이어트 시리즈를 또 들고 왔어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일어나자마자 찍는 영상이거든요. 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체중을 정말 오랜만에 쟀는데 드디어 결국 70을 넘어버렸습니다. 70.6이 나왔어요.
아, 내 눈! 아!
지난번 단팥빵 다이어트에 이어 이번엔 고로케 <laughs> 다이어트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
그때 나름 되게 재미있게 했던 기억과 조금이지만은 감량이 됐던 그 짜릿했던 순간이 떠올라서 고로케를 들고 왔어요. 그럼.
식단은 저번과 또 비슷해요. 고로케 2개, 계란 3개, 우유 정도? 그러고 배고프다면 방울토마토, 이렇게 식단을 해서 또 한번 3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제가 체중을 재고 지금 스트레스 만땅인 상태라 불닭 소스를 좀 이렇게 담아왔어요. 계란 3개랑 고로케 이렇게 일단 먹도록 하겠습니다. 70이 안 넘을 줄 알았는데 넘어버렸어. 여러분, 체중 넘는 거는 정말 한순간인 것 같아요. 갑자기 어제 제가 좀 과음을 하기는 했는데, 과음과 과안주를 좀 하기는 했는데, 이렇게 갑자기 70 앞자리가 이렇게 7 되는 게 있습니까? 아침이니까는 계란으로 위보호를 좀 하고, 더워, 더워, 더워.
안녕히 가십시오.
너무 맛있다.
짠! 네, 고로케 데펴왔어요.
요게 전자레인지에 데운 거라 바삭한 맛은 없는데 그래도 따뜻한 맛은 있습니다. 최근에 이포크를 사가지고 웬만하면 다 이포크를 먹고 있어요.
오늘따라 고로케 너무 맛있다. 아쉬워. 요거는 그릭 요거트, 모둠쌈, 흰자 3개, 노른자 하나. 잘 먹겠습니다. 파리바게트 꼬맛살 고로케예요. 꼬맛살 고로케라 그런지 기름진 빵에 게살 맛 조금 나고 확실히 고로케는 시장 고로케가 짱! 빵이 솔직히 좀 공갈빵 느낌이 나잖아요. 이렇게 빈 공간이 많잖아요. 그래서 진짜 금방 배가 좀 꺼지고 저는 드디어 마지막 날, 아, 정말로. 짜잔. 오늘의 마지막 날 고로케는 뚜레쥬르 김치 고로케. 그러고 탄산수랑 먹을 거예요, 오늘은. 요렇게. 근데 제가 아까 잡채 고로케 먹으면서도 느꼈는데 파리바게트 고로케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저의 생각은. <laughs> 약간 김피탕 느낌? 김치피자 탕수육, 김치피자 맛? 제발 빠졌으면 진짜 쪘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오늘 아침에 일어나는데 번뜩 드는 거예요. 뭔가 땡땡 부은 느낌? 그래가지고 좀 내일 아침에 또 잘 모르겠어요. 뭐랄까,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김피탕 맛이야, 김피탕. 아니면은, 약간 김치 파스타? 오늘의 마지막 고로케 한 입.
그럼 저는 내일 일어나가지고 몸무게 재는 걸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사실 이거는 다이어트가 아니라 다이어트. 다이어트예요. 다이어트. 요걸로 절대 건강한 체중 감량은 힘들고요. 그냥 저는 재미있어서 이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. 고로케, 이 집 고로케, 저 집 고로케 돌아다니면서 맛 비교를 혼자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재미있고 또 물리지 않는 체질인 것 같아요. 특히 빵에 있어서는 잘 물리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할 수 있는 거지 건강을 절대 이렇게 좋게 하는 식단이 아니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